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설교 5번째, 죄인들을 정죄하시는 하나님의 정당성, 그리고 설교 6번째, 그리스도 안에 있음의 안전함과 충만함과 유쾌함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설교 5번째입니다. 죄인들을 정죄하시는 하나님의 정당성이라는 제목의 설교인데요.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라는 로마서 3장 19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설교 5번째는 제 생각에 조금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 챕터에 나온 대로 나름대로 주제를 나눠보자면 첫 번째로 이전에는 저희가 저희의 죄를 인식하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계속 언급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 죄를 어떻게 인식하는가에 대한 원리는 제대로 말을 하지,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지 않았거든요. 그것을 첫 번째로 율법의 역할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말하고 있고요. 두 번째 주제는 정죄받음의 정당성의 두 가지 측면, 그러니까 인간의 죄악된 본성, 하나님의 절대적 주관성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제는 다른 챕터들도 그렇듯이 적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율법의 역할입니다. 먼저 에드워즈는 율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인류로 하여금 자기들의 의를 자랑하지 못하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이거는 이 설교의 본문인 로마서 3장 19절 말씀과도 일맥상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에 대한 지식이 있는 저희로서는 율법에 자신을 비추어보면서 죄된 모습을 밝혀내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조나단 에드워즈는 후에 가서 논리를 전개하면서 바로 율법이 그 형벌을 선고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생각이나 말이나 행위로 모든 계명을 다 어깁니다. 라는 식으로 율법을 언급하면서 인간의 죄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드워즈의 논리를 올라가다 보면 궁극적으로 징벌의 근거를 율법에 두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드워즈가 말하고 있는 율법의 더 중요한 역할은 로마서 3장 21절과 22절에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읽어본다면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곧 <clears throat> 믿음으로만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는 위대한 교리를 확증하기 위한 길을 예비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바울은 로마서 3장 통해서 믿음으로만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는 교리를 더 명백하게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육체가 없음을 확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에 비해서 이 앞에서 선행되는 로마서 3장 말씀은 기록된 바 의인이 없으니 하나도 없으며에서 시작돼서 18절까지 인간의 죄됨에 대해서 꾸준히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인간이 하나님께 정죄받는 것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두 번째 주제인 정죄받음의 정당성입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로는 인간의 죄악된 본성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에드워즈는 크게 이것에 대해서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인간의 죄의 악질성이고 두 번째는 악의 상습성과 형령의 가중성입니다. 먼저 인간의 죄의 악질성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무한히 사랑스러운 분이시고 그에 비해서 저희가 지닌 어떤 의무에 대한 당위성은 그의 크고 작음에 따라 그것을 어긴 것에 대한 그 범죄의 극악성이 크고 작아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논리를 조합해 본다면 저희가 무한하게 사랑스러운 하나님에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당위성은 무한하게 큰데 그것에 비해서 저희가 하나님의 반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하나님께 반역을 하는 것에 대한 악과 허물은 무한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악의 상습성과 형량의 가중성에 대해서는 로마서 7장 18절 말씀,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라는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저희가 육신의 습관에 따라서 살기 때문에 저희가 육신의 습관에 따라서 행하는 모든 방식의 악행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정죄받음의 정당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적 주관성입니다. 제가 처음 읽을 때는 하나님의 절대적 주관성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어렵게 느껴졌는데요. 왜냐하면 절대적 주관성이라는 개념이 인간에게 적용됐을 때는 굉장히 모순적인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각자의 주관성을 가지고 저희 각자의 주관적인 판단에 따라 선과 악을 분별하지만 하지만 그것은 절대로 항상 충돌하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절대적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에 비해서 하나님께 절대적 주관성이 적용이 된, 오직 하나님께서만 절대적 주관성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모순적인 성격이 인간에 적용됐을 때는 모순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절대적 주관성의 입장에서 이해하는 그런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은 저희 인간이 조금은 이해하기 어려울 때도 맞습니다. 그리고 이 절대적 주관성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개념과 일맥상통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주관적인 <clears throat> 주관적인 선과 악의 분별이 곧 절대적인 판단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에 비해서 에드워즈는 저는 지금 어떠한 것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주권의 행사들인지는 정확히 정의하지 않겠습니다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저희가 하나님께서 주권을 어떻게 사용하신지 올바르게 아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에서는 그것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예시를 들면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에드워즈는 <clears throat> 주권 행사의 마땅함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권 행사하는 것이 마땅하신 이유는 모든 지혜의 원천이신 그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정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하나님께서 주권에 따라서 행하시는 인간이 이해하기는 어려운 몇 가지 예시를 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유의지에 의한 죄인데요. 여기서는 이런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죄를 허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이에 대해서 자기 자신이 죄를 지었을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것이 자신들에게 불합리하다고 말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창조주의 권리 행사가 피조물에게 불리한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지 않으시고 어떤 우연적인 요소에 의해서 저희가 죄를 저지르는가 마는가를 결정하시게 된다면 그것은 또한 <clears throat> 저희가 죄 짓는 것이 우연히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에 비해서 하나님의 주권 행사 아래 저희의 죄 짓는 것이 놓이는 것이 더 감사해야 하는 요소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류의 대표자는 첫 조상이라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첫 조상은 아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의 죄가 인간의 원죄가 되어서 모든 인간이 아담의 원죄를 타고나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인데 많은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불합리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에 비해서 에드워즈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이런 것을 확정하신 것이기, 이런 것을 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오히려 감사해야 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그 주권이라는 것은 인간이 가끔씩은 이해하기 힘든 점들도 있지만 그에 비해서 하나님의 그 무한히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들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저희가 감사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 몇 가지 사람들이 쉽게 범하는 오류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죄 있게 만드셨기 때문에 내가 죄를 짓는 것은 나에게 허물이 되지 않는다는 논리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는 에드워즈가 이런 식의 반론을 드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어떤 악한 사람이 범죄를 저지른다면 우리가 주로 그 악한 사람의 악한 본성에 탓을 하면서 그 사람을 비난을 하지 그 사람이 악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죄가 경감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나와 똑같은 일을 행한 다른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셨는데 비해서 자신은 <clears throat> 자비를 아직 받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실 의무가 있어서 자비를 베푸신 것이 아니고 당신의 기뻐하시는 대로 영광스러운 정당성에 따라 베풀어 주실 수도 베풀어 주시지 않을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적용 부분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주로 저희가 어떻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죄된 본성에 대한 자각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날을 어떻게 지켰습니까? 여러분 속에서 교만의 심령이 얼마나 많이 나타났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 사랑을 조금도 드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평소에 잘 자각하지 못하는 죄의 문제들에 대해서 철저히 검증할 것을 요구하고 있고요. 또 앞에서 말한 하나님의 주권, <clears throat> 앞에서 말한 그 저희가 율법에 비추어 보았을 때 의로운 이가 하나도 없다는 말씀과 또 하나님의 주권적인 판단, <clears throat> 하나님의 주권적인 판단 아래서는 저희가 입을 열어 자랑하거나 자기 자신의 일을 힘입어 의롭다함을 얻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교 다섯 번째에 대해서는 간단히 정리를 해보았고요. 다음에 설교 여섯 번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설교 여섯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 있음의 안전함과 충만함과 유쾌합니다. <clears throat> 이 설교에서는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풍을 가리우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궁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라는 사사기 32장 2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설교 여섯 번째는 상당히 구조하고 내용이 간단한 편인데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의지할 수 있는 이유, 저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것, 그리고 우리가 반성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도를 의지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 책에서는 더 여러 가지로 세분화를 시켜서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6가지 정도로 이것을 분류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앞에서 말한 사사기 말씀처럼 말씀과 같은 또 그리고 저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이사야 말씀 같은 것들이 있겠죠. 그런 예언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보호하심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대속자로 선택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시고 구원의 권세를 가지셨기 때문입니다. 또 그리고 <clears throat> 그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공의와 율법은 우리를 다치게 할 수 없고 또 하나님과의 화평을 그 때문에 하나님과 화평을 가능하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약속하시고 앞에서 말한 이 모든 것들을 부활을 통해서 만족시켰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먼저 에드워즈는 저희가 무한한 행복에 대한 열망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비해서 저희의 능력도 부족하고 저희의 이 행복에 대한 열망이 무한하기 때문에 이를 결코 채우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져서 저희가 죄를 인식을 하고 있는 각성받은 사람들은 자신의 비참한 처지에 대해서 더 강력하게 생각을 하고 인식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에 비해서 그리스도께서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런 무한한 궁핍을 채우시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는 크게 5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탁월성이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께서 사랑과 영혼에게 풍성한 만족을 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리스도께서 죄의 책임을 벗겨주시기 때문에, 네 번째로는 새 생명의 능력과 원리를 그에게서 오는 곤고한 영혼 속에 넣으시기 때문에, 마지막으로는 <clears throat> 그리스도께 나오는 자에게 위안과 즐거움을 충분하게 주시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반성을 해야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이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뒤에 비해서 에 대해서 이렇게 두 가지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로우심을 찬탄할 큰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진정한 우리가 찬탄해야 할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가 찬미하고 영원토록 영광이 충만한 기쁨으로 즐거워해야 할 사랑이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와 같이 저희가 저희 죄의 비참에 저희가 빠진 죄의 상태의 비참함에 대해서 인식을 해서 각성을 하였다면 하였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읽음과 체험함을 통해서 그를 확인하였다면 이에 대해서 합당한 찬양이 따를 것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교 여섯 번째는 간단하게 대한 발표는 간단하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